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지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최성숙 선생님의 6번째 강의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연습 열심히 하고 계시죠? tonguing도 잘 되시나요? 네, 그리고 또 호흡 연습도 꾸준히 하고 계시죠? 자세도 항상 바르게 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근데 혹시 방 바닥에 이렇게 다리를 쭉 펴고 앉으셔서 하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그렇게 되면 자세가 굉장히 호흡하기 나쁜 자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의자에 앉으시든지 아니면 서서 연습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은요, 반음을 내리는 방법, 네, 그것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바장조의 곡을 어떻게 연주할 것인가 그걸 배울 거고요. 그 다음 한 두 곡 정도 바장조의 곡 두 곡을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오카리나에서는 반음을 어떻게 내릴까? 어떤 음을 반음을 내릴 때 피아노에서는 어떻게 하나요? 제가 건반을 이렇게 멜로디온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피아노에서 반음을 내리는 방법은 이렇게 건반에서 여기가 C라고 하면 왼쪽에 검은 건반을 눌러주면 반음이 내려가는 것이죠. 자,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반음이 올라가는 것이고요. 네, 건반에서는 이렇게 내리는데 그러면 오카리나에서는 어떻게 내릴까? 일반적으로 어떤 음을 반음 내리고 싶다 그러면 오른손 4번 손가락을 함께 눌러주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C를 반음을 내리고 싶다고 합시다. 자, 이게 C이지요. 네, C 상태에서 C음을 반음 내려주고 싶으면 오른손에 4번 손가락에 운지구멍을 함께 막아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C가 반음 내려가게 됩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반음 내려갔죠. 네, 라도 한번 내려볼까요? 라는 인데요. 오른손 4번 손가락을 막고 함께 불면 솔보다 더 높은 음을 반음 내릴 때는 오른손에 4번 운지구멍을 막아서 함께 막아서 분다. 그 다음에 솔보다 아래쪽에 있는 음 미를 반음 내릴 때는 3번 손가락에 작은 구멍을 막는다. 자, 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파는 원래 미와 파 사이는 반음이에요. 그래서 파를 반음 내리면 그냥 미를 짚으면 되겠죠. 이런 건 이제 나중에 나올 수도 있는데 그냥 오늘 참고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 도를 반음 내리면 시도가 원래 반음이니까 도를 반음 내리면 그냥 시입니다. 그렇죠? 설명을 건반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미파 사이는 원래 반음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게 미파는 원래 반음이기 때문에 사이에 검은 건반이 없죠. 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도 사이도 원래 반음이기 때문에 검은 건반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도를 반음 내리면 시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시를 반음 올리면 도가 되는 것이고요. 자, 미를 반음 올리면 파가 되지만 파를 반음 내리면 역시 미가 되는 거. 요것도 참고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말씀을 드려서 조금 어렵고 헷갈리실 거예요. 근데 사실 오늘은 시 플랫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오늘 꼭 기억해야 되실 거는 시를 플랫하는 것. 즉 건반에서 보면 시 플랫, 시를 반음 내리는 것. 플랫이 반음 내리는 것을 말하는 거죠. 반음을 내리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시에서 4번 운지손가락을 함께 막아준다는 것. 네, 이렇게 하면 C 플랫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이 C 플랫만 확실하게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51쪽에 할아버지 시계를 한번 펴보시겠습니다. 바장조의 곡으로 되어 있어요. 플랫이 하나 붙어 있죠. 네, 자, 이 곡을 우리가 오늘 연주하는 방법을 배울 텐데요. 여기에 보면 시에 플랫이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시를 불 때는 반드시 자, 이렇게 C 플랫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 곡을 먼저 한번 어떤 곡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이 곡을 우리가 한번 같이 해보겠는데요. 우리 계명을 한번 절대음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도, 파, 미, 파, 솔, 파, 솔, 랄, 라, 시, 라, 레, 솔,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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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파. 네, 거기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뭐 계명 읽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잘 하실 줄 알고 그냥 이렇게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를 우리가 운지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 보세요. 도, 파, 미, 파, 솔, 파, 솔, 랄, 라, 시가 어떻게 된다고요? 시, 라, 레. 자, 여기가 제일 문제죠. 우리 처음부터 거기까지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도, 파, 미, 파, 솔, 파, 솔, 랄, 라, 시. 자, 시 잘 보셨나요? 시, 라, 레. 솔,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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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파. 네, 이렇게 되죠. 네, 여기를 이제 한번 불어볼 텐데요. 제가 C 플랫을 안 하고 한번 불어볼게요. 어떤가 한번 들어보세요. 자, 어때요? 노래가 됐나요? 노래가 이상하게 들렸죠? 네, C를 플랫하지 않았기 때문에 반음이 그 부분에서 반음이 높아서 음이 틀린 겁니다. 자, 이때 제가 한번 다시 C를 플랫하면서 노래를 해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네, C 플랫 하니까 노래가 바로 됐죠? 네, 바로 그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C 플랫을 하는 것을 확실하게 생각하시고 한번 같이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 줄만 한번 불러보고 일단 잠깐 끊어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합니다. 자, 준비해 주세요. 시작.
네, 거기까지. 네, 어떻게 잘 되시나요? C 플랫 하는 거 그리 많이 힘들지는 않으시죠? 네, 좀 그렇게 신경 써서 많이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C 플랫 여기 자, 오른손의 네 번째 4번 손가락을 막아주시는 겁니다. 함께. 그 다음 셋째 줄, 셋째 줄 첫째 마디 셋째 음 파라도부터 우리 여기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도 라솔 파 미파 솔 파 미레도 파라도 라솔 파 미파 솔 둘 셋 넷 도 파 파 쉬고 솔 쉬고 랄라 시라레 솔 솔 파 미 둘 파 둘 셋 넷. C만 전부 동그라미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C 자리를 전부 동그라미를 해두세요. 그러면 잊어버리지 않으시겠죠? 네. 자, 우리 셋째 줄 파라도 라솔파 여기부터 한번 같이 불어보시겠습니다. 네, 선생님 같이 한번 해주세요. 준비 시작. 파라도 하나 둘 셋 넷 빰빰빰 쉬고 딴 쉬고 랄라 플랫 딴 따다따 따 하나 둘 셋. 네, 잘하셨습니다. 거기 제일 밑에 줄 셋째 마디 랄라 시라레 거기 네, C 플랫 하셨죠? 네, 참 잘하셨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쭉 다시 한번 불어본 다음에 반주에도 한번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네, 반주 없이 천천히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도, 파, 미, 파, 솔, 파, 솔, 라, 플랫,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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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다, 빠, 바, 둘, 셋, 딴, 딴, 따리, 따라, 빰, 빰, 빠, 따라라, 딴, 딴, 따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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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파라, 도, 라, 솔, 파, 따라리라라라라, 파라, 도, 라, 솔, 파, 미, 파, 솔, 둘, 셋, 넷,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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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딴. 플랫 준비, 시라레, 솔, 솔, 파, 미, 파, 둘, 셋. 네. 네, 그럼 이번에는 반주에 맞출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반주에 맞추시기 위해서는 충분히 연습이 되셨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꺼두시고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반주에 맞춰서 함께 해보시면 좋겠죠? 네, 자, 반주 한번 틀어주세요. 반주는 이제 단체 카톡방에 올리겠습니다. 네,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이제 반주에도 이제 맞추실만 하시죠? 연습을 충분히 하셔서. 52쪽에 그 옛날에 펴셨죠? 네, 이 곡도 바장조이죠. 플랫이 하나 붙었으니까요. 네, 바장조의 곡인데 이 곡도 역시 C를 전부 플랫 하시면 되겠습니다. C 플랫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다시, 자, C인 상태에서 오른손 4번 손가락을 막아주시는 겁니다. 여기 C 플랫이죠. 네, 자, 우선 그 옛날에 악보를 보시면서 그 C 자리에다가 한번 전부 동그라미를 쳐주세요. 네, 한번 운지를 해보겠습니다. 시작. 파, 파, 솔, 라, 라, 시 플랫, 그쵸? 도, 레, 도, 라. 그 다음에 도, 시 플랫, 라, 솔, 둘, 또 플랫, 시, 라, 솔, 파. 네, 아시겠죠? 그까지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파, 파, 솔, 라, 라, 시, 도, 레, 도, 라.
둘, 도, 시, 라, 솔, 둘, 시, 라, 솔, 파. 네, 제가 오늘은 시 플랫에만 신경을 쓰느라고 앞을 보여드렸는데 높은 레는 아까 나왔는데요. 제가 보여드리지 않았죠? 이건 전에 배운 거니까 복습 겸. 자, 레는 이렇게 손가락을 왼손 엄지손가락을 옆으로 떼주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이 노래도 곡까지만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천천히요. 네, 준비. 하나, 둘, 시작. 파, 파, 솔, 라, 라, 시, 도, 레, 도, 라, 둘, 도, 시, 라, 솔, 시 플랫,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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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네, 거기까지요. 네, 느리게 부시니까 너무 호흡이 힘드시죠? <laughs> 네, 느리게 불어서 그렇습니다. 이제 사실 익숙해지셔서 빠르게 불면 프레이즈를 잘 지키실 수가 있으셔요. 여러분들께서도요. 한 번 더 그렇게 느리게, 운지를 위해서 느리게 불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거기까지요. 시작. 파, 파, 솔, 라, 라, 시, 도, 레, 도, 라, 도, 시, 라, 솔, 시, 라, 솔, 파. 계속 해보겠습니다. 계속. 파, 파, 솔, 라, 라, 시, 도, 레, 도, 라, 도, 시, 라, 솔, 라, 솔, 파. 둘, 셋, 넷. 도, 시, 라, 솔, 도, 도, 시, 라, 솔, 파. 도, 플랫, 솔, 도, 시 플랫, 딴, 따, 다, 단, 둘, 파, 파, 솔, 라, 라, 시, 도, 레, 도, 라, 도, 시, 라, 솔, 라, 솔, 파. 네, 잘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 여러분들께서 좀 궁금해 하실 게 있을 것 같아요. 뭐냐 하면요. 자, 도, 시 할 때, 자, 도 할 때는 우리가 오른손에 5번 손가락을 이렇게 가볍게 잡고 있었죠. 시 할 때 이거를 하려면 이 5번 손가락을 잡은 채로 4번을 눌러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때는 이걸 떼어주셔야 돼요. 이거 같이 하게 되면 좀 힘드셔요. 그래서 가볍게 떼시고 다시 도 할 때는 다시 이렇게 오른손 5번을 잡아주시고, 오른손에 어떤 하나라도 운지를 하게 되면 이건 잡지 말고 떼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옛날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더 불어본 다음에 준비 조금 빠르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파, 파, 솔, 라, 라, 시, 도, 레, 도, 라, 도, 시, 라, 솔, 시, 라, 솔. 둘, 셋, 넷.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반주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많이 빠르시죠? 네. 네, 참 잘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곡이 반주가 빠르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을 하신 다음에 반주에 맞추시는 것이 좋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